터틀힙. 음. 시럽인가? 음. 맛있다. 생크림. 입에 담기네. 찹쌀떡.
친구가 선물로 줬어요. 마듀 딸기 케이크, 요거티. 음. 오뗄두스 얼그레이. 진짜 맛있어요.
레더라. 음. 대박이다. 음. 요거트. 크림 요거트. 여기는 본가예요. 전주. 히포, 히포파운드 있어가지고 전주로 왔대요. 그래서 이거 사왔어요. 얘는 딸기, 딸기, 하얀 딸, 하얀 딸기 크림? 그거고, 이거는 바닐라빈 무화과. 이거 반절은 아빠 나눠주고 싶어가지고 반절만 먹을게요. 음. 베이글 진짜 쫀득해요. 음. 음. 크림도 진짜 맛있는데? 음. 크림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너무 귀여워요, 너구리. 음, 음. 음. 진짜 매콤해요. 음.
이거 잘라봐. 이것도 잘라봐.
왜?
너 또 먹을 거 아니야?
이건 구황작물? 로잉커피. 대박. 음. 이거, 이거.
음. 진짜 맛있다. 크림 머스타드도 있어요. 짜잔. 음. 근데 부드러워서 맛있어요. 귀엽다. 혹시 금, 금, 금박 그려주신 건가? 귀엽죠?
음. 맛있다. 딸기 맛있다. 수플레 시켰는데 배를 채우기는 무리인 것 같아서 초밥. 음. 딸기 수플레. 맛있겠죠? 저기세요.
역시. 음. 카라멜. 밥맛 나요.
음, 밤찜 진짜 맛있죠? 됐어. 음.